얘는 뭐 로그 법칙 쓰면 되겠지. 맞습니까? 밑이 다 뭘로 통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밑을 뭘로 통일할 수 있을 것 같아? 3. 그래. 자, 그럼 얘는 로그 3의 x 빼기, 자, 얘는 3의 제곱이지. 이렇게 나오지. 아이고. 자, 이렇게 나오지, 맞지? 그럼 분모로 나오잖아, 맞지? 그러면 2분의 2 해서 약분 되겠지, 맞지? 자, 그러면 약분 되면서 얘는 로그 마이너스 로그 3의 y 이렇게 되겠네요, 그냥. 괜찮아? 자, 얘는 3의 세제곱인데 앞으로 나오겠지, 맞지? 분모로 가겠지? 약분 되겠지? 플러스 로그 3의 z네. 이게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되겠지, 맞죠? 그럼 얘는 로그 한꺼번에 써. 로그 3의 어떻게 돼? x 빼기 y니까 y분의 x 맞습니까? Y분의 xz 이렇게 되겠지, 맞죠? 이게 마이너스 1이다. 자, 그러면 3의 마이너스 1제곱이 얘다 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y에 x분의 z가 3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3분의 1이다. 자, 그럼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니까 y는 3xz이다 라는 식 쓸 수 있어. 괜찮아? 괜찮겠어?
저 그대로 가져가라.
아니, 그러니까 괜찮겠어? 안 괜찮겠어? 괜찮지? 자, 이제 여기다 집어넣어. Y 대신에 3xz 집어넣으면 27에 괜찮아? 아, 아니 뭐 이거 그대로 갖고 와도 되고 니 말대로. 내가 못 봤으니까 나는. 3분의 1제곱 맞아요? 그럼 3의 세제곱에 3분의 1제곱이니까 얼마입니까? 얼마예요? 네. 이렇게.